자, 화이팅, 화이팅. 안 다치게.
지훈 더 깊게, 지훈 더 깊게. 더 올라가야지. 지훈도 가위가 여기까지 왜 와?
그렇지, 그렇지.
지호가 여기 있잖아. 가위가 와버리면 같이 겹치게 되잖아. 여기는 지호한테 맡겼어야지.
은실, 안 올라가도 돼.
지호 가야지, 지호 가야지. 하나, 둘, 지훈! 지호 잘 때렸다. 잡아도 되고.
비빈.
오케이, 그럼.
안 불었어, 안 불었어. 계속해.
안 되면 뒤에 내고 가, 뒤에 내고 가. 오케이, 다시 지훈 다시 깊게 들어가고. 또 가이 이제 내리고 지훈 내리고.
그렇지.
경민 거.
그렇지. 아, 좋아, 좋아.
가이 그럼 내리고. 반대까지 보고, 반대까지 보고, 반대까지. 그렇지. 경민 거.
같이, 같이, 같이.
너 어디까지 가, 너 나와.
3대2다, 3대2.
오케이, 지호 좋아, 지호 좋아. 경민님. 얘가 언덕 올라가는 줄 알았어. 은신님 아파서 못 뛰면 여기 빨리 체크해. 지금 쉬는 시간 아니라고 했지. 공 나갔을 때 정비하는 시간이라니까. 정신 차리고 있으라고.
은실, 아, 괜찮아요? 민지, 준비합시다.
하나, 둘, 셋. 하! 같이.
어이.
컨볼 빨리 지금 형태 빨리 갖추라고. 정비하라고. 하나, 둘, 셋. 반대도 봐. 지금 반대도 봐.
은실.
해봐. 반대도 봐. 반대도 봐.
골 나가면 교체, 은실.
아이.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자, 수비만 짭시다, 수비만.
돈. 지호 가야지.
발 안 맞았어요? 얘들아 집중! 필요하지 그럼. 안 맞았어.
코너킥. 지호 오늘 좋은데? 이거 지나간대.
돈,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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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돈, 교체 한번 합시다.
오케이, 빨리 지금 형 자리 가야지.
지금 들어요? 아, 괜찮아요. 살짝 이렇게.
오케이, 지훈 내리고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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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우, 지우, 지우.
수빈 공 나가면 교체.
나였으면 이렇게 발레리나 돌았어.
테리 알아. 수빈 자리 들어갈 건데, 자 뒤에 로정이랑 지우가 볼 잡아놓으면은 볼 잡은 사람 반대편 라인에 서서 너가 길게 넓게 써주는 거야.
이리 자리 잡아. 공만 보지 말고 수비. 1대1 1대1
그래서 돌파를 했죠. 돌파하면 사이드라인 3명 있나?
이거 못 나오게 했어야 돼, 민지.
사이드라인 아, 수빈 교체 한번 합시다.
선택해서.
유경도 이제 준비. 유경은 저 피버 왔고 키퍼 앞에 서줘.
또 대기 대기. 그러면 지윤! 지윤! 아니 지윤! 지윤이 여기 봐야지.
키퍼 같이 보자.
지윤이 여기 봐야지. 어.
수비랑 키퍼까지 두면 둘 다 이렇게. 그럼 공간도 넓어지죠.
경민 어디 왜 거야? 아니 경민 사람 어디 뒤에 있잖아.
그치? 너무 잡아.
저기 있잖아 뒤에. 헤이 경민님 여기 하나하나 좀 잡고 있죠. 경민이 사람 누구 잡아야 돼? 뒤에 있는 사람 잡았어. 잠깐만 가이.
로정 볼 나가면 교체 한번 할게.
야 그러면 아 왜 안 됐는데 안 나왔잖아 지금. 주면 돼. 그렇지 해봐. 아 괜찮아 또.
또 쫓잖아.
그렇지.
1대1 해봐. 야, 네가 해야 돼.
안녕 뒤.
지윤 20번이지. 지윤이 볼 지윤 20번이지.
오케이 민지 good. 민지 good.
지윤 따라가줘야지.
로정 로정.
그럼 바꿔줄게 나오지.
민지 뒤에 픽소 픽소.
바꿔 나오지. 다름.
아 픽소.
근데 언제는 저 사람만 그러고 언제는
20번.
아까는 이 사람만 그러면.
네? 아까랑 상황이 달라서 이게 앞서 있어야지.
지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바로.
볼 찾아야 돼. 어 볼 찾아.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민지 저쪽 픽소 보고 지우. 지우가 여기 픽소 보면 돼. 자 이제 상대 맙시다 상대.
더 가져가 가져가 경민 나가 가져가 너. 이제 또 가이도 있고.
뒤에 있잖아, 뒤에 놀잖아. 혜리야.
그렇지 good. 넓게 서주고.
조심, 지우 조심.
경민 뛰어줘야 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저기 볼 가이 앞에 있는 볼.
대리.
잘했어.
지호가 더 가서 말해줘야지.
<laughs> 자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지훈이 봐. 하나, 둘, 셋.
이겨 바짝.
아니 아무도 없는데.
그렇지 천천히 가 천천히. 지우 천천히.
가도 되잖아, 와도 되잖아.
다름 안으로 좁혀. 다름 사람잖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세컨 볼. 오케이.
안 되면 경민도 보고. 경민 이거 놔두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야 없어, 없어, 없어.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지우 good.
빨리, 빨리, 빨리.
혜리는 이것만 막으면 돼요.
다름 파고 들어가.
오케이, 민주 good.
다름.
그렇지.
넘어.
다름. 일단 잡으려고 해야 돼, 다름.
넓게 넓게 가.
네가 해, 네가 해.
그렇지.
왜냐면 지금 그냥 다름이 하는 거 보면
오케이. 자, 교체 좀 해주시면. 교체, 오케이, 교체.
내가 잡아서 누가 어디서 없어.
돈 출입해.
왼쪽도 잡고 앞쪽이 그냥 왼쪽 일단 잡고 내 거를 만들어.
갔다 갔다 갔다.
자, 지호 맨 앞에. 가이 뒤. 다름 오른쪽.
자, 펀 화이팅!
아, 보고 확실히 보고.
그렇지! Good!
나와줘야 돼.
민지! 민지 좋아, 좋아. 한번 잡아놓고.
다름 항상 나가야 돼.
유리장.
그렇지, 가봐. 바짝, 바짝.
약간 넘겨. 아, 지호 앞으로 들어가.
바짝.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천천히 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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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가.
다름 뛰었다. 얘는 오케이, 잘 잡고.
가봐, 가봐. 그렇지. Good, good. 해리.
MS볼 가이 또 가서 때릴.
자, 이제 우리 공격이니까 볼 잡고 넓게 서주면 돼요, 해리.
유경 화이팅!
하나.
좋아, 좋아.
자, 정민 나오고 다른 왼쪽.
지호 괜찮아, 괜찮아. 어.
지호 헛발질 나이스!
희빈. 괜찮아, 괜찮아.
지호 헛발질 나이스! 여기야, 여기 우리. 거기야.
자, 이제 민지가 내려가고, 해리 올라가. 자, 우리 공격이니까 넓게.
지호야, 천천히 해, 천천히. 민지 없잖아.
그럼 희우 한
돈 준비하세요.
아니야, 여기 다 올라가면 어떡해?
50까지 가.
뭘?
안 되나요? 턴, 아이, 턴, 턴.
놓아, 놓고 와, 놓고 와. 지우야, 지우야!
다 나오세요.
지우야, 쉴 때!
지우, 유경, 유경, 유경 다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빨리! 키모, 유경이 빨리 나와!
해리, 해리. 이거 잘했어, 잘했어.
뒤에 한 명 온다.
공격 때는 넓게 자주 다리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면 다른님
온, 오케이. 자, 은실 좀 더 바짝. 자, 패스 줄게, 패스 줄게. 지금!
안 돼, 뒤에 안 돼! 앞에부터!
그렇지, 손 써, 손 써, 오케이.
저 다른 뒤에 더 달려들어가.
오케이.
어.
자, 수비!
이옥이 해야지, 이옥!
오케이. 자, 패스 줄게, 패스 줄게. 자, 지금 가! 그렇지!
줄게. 그렇지, 괜찮아. 이옥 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가자, 가다가 이옥 또 나가.
그렇지. 천천히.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천천히, 천천히. 고개 들고. 내가 상황을 읽어야 돼, 읽어야 돼.
지호 이제 안으로 들어오라니까. 같이 견제해주는 거야. 저 사람. 아니, 여사람 신경 쓰지 말고 그 7번 견제하는 거 봐. 아까 얘기한
그렇지! 오케이.
여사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안으로 더 도와줘.
보자. 지금 위치 좋아. 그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지금 위치 좋아요. 위치 좋아.
계속 얘기해줘.
계속해줘, 계속해줘.
얘 자리를 아직도 모른다요. 민실 언니가 꼭 줘요.
자, 집중, 집중. 자, 기다렸다가.
좋아, 해, 괜찮아.
안으로 친다, 안으로. 그렇지, 팔 쓰고, 오케이, 로정건! 그렇지, 같이 싸우고. 그렇지. 자, 천천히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이제 서, 이제 서. 다리 뻗지 마, 다리 뻗지 마.
그렇지, 뒤에 있다.
오케이, 다른 또 나와야 돼, 잠깐 나와야 돼.
괜찮아, 괜찮아. 로정 였어, 뒤에. 그렇지. 어이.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아, 방금 잡았어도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봤어, 잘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 볼게요.
자, 로정, 공이 일로 왔으니까.
아, 5m. 이것도 여기 골문 가게 서 있어야지. 그 가게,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 막아야 돼. 지금도 골대 가게, 골대 가게 있어, 골대가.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자리.
밀어 때려야 돼, 밀어.
지호 나오고.
힘들면 얘기해요. 교체달라고. 자, 좀 올라가야 된다.
안 줘도 돼. 반대도 봐. 왼쪽도 봐, 여기.
그렇지. 오케이.
안쪽을 항상 못 봐. 여기 봐.
자, 수분 섭취 많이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지훈 나와주고, 지훈 나와주고.
오케이, 수비는 이동.
오케이.
천천히, 그렇지.
안 뺏어도 돼요. 따라가기만, 따라가기만.
안 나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또. 또. 좀 바짝 해도 되겠다.
치고 나가, 치고 나가.
등지고 있을 때 좀 바짝 해도 돼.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따라가지고, 오케이, 지훈 good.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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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좋아, 지훈 좋아. 희옥 뛰어줘야 돼. 희옥이 나와, 이제.
자, 3대 2였습니다.
희옥이 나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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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1분, 1분, 1분.
자, 은신.
지금 수비 엇갈려서 뒤로 나와가서 밟아 얘기야. 오케이.
아, 공.
아무도 없다. 반대 봐봐.
같이.
몸 안 나가.
자기 사람 봐, 자기 사람!
자, 이제 나가야 돼.
야야, 저기 여기 똑바로 치고 있는데 왜 안 주냐?
그래, 뭐라 해라. 잔소리 좀 해라. 왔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해, 잘해.